일단 디자인은 확실히 칼을 갈고 나온 것 같죠? 측면은 진짜 다시 봐도 레인지로버 스포츠 저리 가라 할 정도라고 봅니다. 이 영상이 나가고 나서 굉장히 다양한 의견이 나왔는데 사실 이 차는 진짜 출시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디자인만큼 가격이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아직 가격이 공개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가격 진짜 대박이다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가 아니면 안 된다고 보고요. 그 이유도 명확합니다. 한편으로는 가격 때문에 걱정되는 차이기도 해서 오늘은 토레스 쿠페를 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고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방향성, 그리고 이 차 역시 가성비로 밀 수밖에 없는 이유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유튜브에서는 저희가 가장 먼저 공개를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상도도 아니고 티저 이미지도 아니고 온전히 모습을 드러낸 차는 거의 최초였는데 기존에 나오던 예상도나 스파이 샷 같은 건 의미 없는 게 됐죠. 마힌드라의 쿠페형 SUV인 걸로 진작에 알려졌잖아요. 기존에 봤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형태로 나왔고 디자인도 워낙 잘 나와서 그런지 반응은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건공감리 디자인 요소를 어떻게 활용할 거라는 걸 보여주기도 했고 무엇보다 티볼리 때와는 다르게 토레스 대중소 느낌도 확실하게 피해가고 있다는 게 좋았습니다. 이 영상이 공개되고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었는데 아마 KGM 내부적으로도 소비자들의 의견이나 여론이 어떻다는 걸 파악하는 데에 도움이 됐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방향이 완벽하게 잡혔다고 하기는 힘듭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향이라는 건 가격을 얼마에 내놓을 것이며 브랜드 내에서 이 차의 포지션은 어떻게 가져갈 건지 이런 게 모두 정해진 건 아니란 거죠. 그런데 올해는 특히 중요한 해이기도 해서 가격만큼은 가성비를 강조해야 한다는 게 더욱 확고해진 것 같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우선 이름에 대한 방향성은 좀 더 확실해진 것 같다는 겁니다. KG50은 더 이상 언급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사실 토레스 쿠페라는 이름은 말 그대로 가칭이잖아요. 그런데 이미 우리는 이 차가 어떻게 생겼는지 봤단 말이죠. 디자인 때문이라도 쿠페라는 명칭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측면만 보면 쿠페가 아니라 레인지로버 스포츠 느낌입니다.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들 이유가 뭐 있나요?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쿠페는 BMW X4나 X6, 대중적인 모델로는 XM3나 그 시절 액티언입니다. 3열 지붕 라인이 명확하게 떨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가칭 토레스 쿠페는 레인지로버 스포츠처럼 뒷유리 쪽만 각도가 누워있습니다. 장점은 확실하죠. 일반적인 쿠페형 SUV와는 다르게 뒷좌석 머리 공간하고 트렁크 공간에서 손해를 안 본다는 건데 문제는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쿠페형 SUV하고는 생긴 게 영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토레스 쿠페라는 가칭을 그대로 쓸 건지에 대한 갑론을박도 실제로 공개된 차를 본 뒤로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결론에 도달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괜히 쿠페라고 붙였다가 저게 쿠페냐? 이런 소리를 들을 필요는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고민의 범위가 좁혀진 겁니다. 브랜드 스토리텔링을 위해서 이전에 있던 상징적인 모델명을 부활시킬 거냐, 아예 새로운 이름을 지을 거냐 이건데 일단 전자도 범위가 좁혀졌죠. 가칭만 알려졌을 때는 온전한 쿠페형 SUV일 거라고 생각하고 액티언이 괜찮을 것 같다는 말이 꽤 나왔습니다. 저 역시 마케팅하기 좋은 이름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긴 게 쿠페형 SUV와는 거리가 있다 보니 액티언도 그리 적절하지 않은 게 됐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거론되기 시작한 게 무쏘인데 얘는 사실 무리가 있죠. 무쏘라는 이름 자체가 너무 무겁다는 게 문제입니다. 왜? 옛날 어른들 말 들어보면 이름이 너무 무거우면 오히려 사람이 크질 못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개명하는 경우도 있는데 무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의미나 무게가 너무 큽니다. 차급에도 맞지 않죠? 그 당시 무쏘는 고급 SUV, 쌍용을 대표하는 비싼 차였습니다. 더군다나 뒤에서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아직은 브랜드 고급화를 할 단계도 아니고요. 올해는 특히나 판매량과 점유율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괜히 무쏘를 붙였다가 너무 큰 기대치가 실망으로 바뀌고 어설프게 고급화와 가격 상승을 해버리면 오히려 역풍을 맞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름은 출시 전까지도 고민을 거듭해야 할 것 같고요. 이 영상을 만들면서 갑자기 든 생각은 렉스턴같이 아직 사용 중인 이름은 그대로 두고 지금부터 나오는 새로운 차들은 축구와 관련된 이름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예컨대 토레스도 페르난도 토레스랑 이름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페르난도 토레스를 토레스 광고 모델로 선정하기도 했단 말이죠. 발음하기 좋거나 의미가 좋은 이름이 꽤 많습니다. 예를 들면 벤투스 같은 것도 좋죠. 이게 라틴어로는 바람을 뜻하면서 유벤투스 FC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아니면 토레스 친구 제라드도 괜찮죠. 이게 영미권에서 흔히 쓰는 남자 이름이면서 어원은 게르만어로 창, 그리고 강하다는 뜻이 합쳐진 말이기도 합니다. 강한 창이라는 뜻을 담고 있으면서 축구선수 제라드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벤투스나 제라드나 발음하기도 좋고 차 이름으로도 괜찮지 않나요? 쌍용 이미지를 정 지우고 싶다면 아예 토레스를 시작으로 축구 관련된 걸 연상시키는 이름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KGM만의 상징이 될 수도 있고 이름이 멋있으면 마다할 소비자는 없으니까요. 토레스 쿠페 디자인이 공개되고 오히려 이름을 고민하기가 더 수월해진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액티언이나 칼리스타 같은 범위에 갇혀있는 느낌이었는데 디자인이 잘 나왔고 쿠페형 SUV하고는 거리가 있어 보여서 차라리 이런 쪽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두 번째는 가격인데 가성비 키워드를 버리기엔 아직 이르다고 봅니다. 왜냐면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에는 KGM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전세계 3위를 하고 있는 거대 기업인 현대차그룹이 본진이기도 하고요. 올해는 특히 르노코리아도 오로라 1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중형 SUV이기도 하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팔리는 조합인데 토레스 쿠페는 내연기관 모델로 나올 겁니다. 가장 유력한 건 현행 토레스에 들어가는 1.5 가솔린 터보 엔진이죠. 저공해 3종 인증을 받은 엔진인데요. 변속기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이신 6단 변속기를 그대로 쓸 수도 있고 아예 이번 기회에 렉스턴처럼 8단 자동 변속기를 쓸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토레스 쿠페부터 8단으로 갈아타는 게 좋다고 봅니다. 쌍용이라는 이름만큼 부정적인 시각이 많은 게 아이신 6단 변속기입니다. 아이신이라는 브랜드는 신뢰가 높을 수 있지만 지금까지 이걸 제대로 조합하지 못했다는 게 문제입니다. 변속이 빠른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힘을 제대로 쓰는 것도 아니고 연비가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요즘 트렌드이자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들이 보편적으로 쓰는 8단 변속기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 그거 부스럼 만들 일도 없다고 보고 상대적으로 불리한 것도 있죠. 하이브리드로 나오면 좋겠지만 이건 지금 실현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러면 가성비로 밀고 나갈 수밖에 없는데 역할부터 명확하게 하면 된다고 보는 거죠. 이게 세 번째 이야기랑 연결되는데 회사는 당연히 수익이 중요합니다. KGM도 기업이기 때문에 수지 타산을 따질 텐데 지금은 고수익을 노릴 때는 아니라고 보는 거죠. 적어도 토레스 쿠페랑 토레스 픽업트럭까지는 무조건 박리다매라고 보는데 올해는 판매량하고 점유율을 최대한 많이 끌어올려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전제 조건이 될 거기 때문인데 KR10부터는 어느 정도 고급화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올해 내연기관차 쪽은 토레스 쿠페가, 전기차 쪽은 토레스 픽업트럭이 판매량을 견인할 겁니다. 얘네가 성적이 좋아야 점유율이라는 게 올라갈 거란 말이죠. 그리고 점유율이 올라갔다는 건 결론적으로 차를 많이 팔았다는 소리고, 이건 결국 브랜드 인지도가 그만큼 좋아지고 소비자들이 접근도 그만큼 많아졌다는 말이 됩니다. 이게 전제가 돼야 KR10부터 고급화 작업이 가능하다고 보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역할론이 등장해야 하는데 토레스 쿠페랑 토레스 픽업트럭은 점유율을 담당해야 하고요. KR10이나 렉스턴은 브랜드 이미지를 담당해야 합니다. 토레스 쿠페는 고급화를 위한 기반이 되는 거고 KR10은 고급화의 시작이 되는 거죠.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고급화라고 해서 모든 차를 비싸게 팔라는 게 아닙니다. 판매량을 위한 대중적인 모델들의 입지를 굳히고 돈이 되는 차도 팔 수 있는 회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KR10은 2.0 가솔린 터보 엔진이 유력하고 순수 전기 모델도 나올 겁니다. 그리고 실내는 BM보다 훨씬 좋은 디자인으로 나올 거고 심지어 차체 크기가 작은 것도 아닙니다. 여기에 디자인까지 보완 중이라고 하잖아요. KR10은 대놓고 코란도를 이어가는 차고 코란도의 상징성을 이길 수 있는 차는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길게 봤을 때 KGM이 돈이 되는 차를 팔고 싶다, 중형급 이상 비싼 차를 팔고 싶다면 토레스 쿠페랑 픽업트럭이 기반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기반이 잘 다져지지 않은 상태에서 건물을 올리면 빠르게 무너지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잖아요. 이건 모든 산업과 기업에 적용되는 말입니다. 일단 대중화라는 걸 이룬 다음에 고급화를 진행하는 거죠. 현대차도 보세요. 처음부터 그랜저랑 에쿠스를 만들었던 게 아닙니다. 포니, 엑셀, 엘란트라 이런 차들로 판매량을 끌어올리고 점유율을 많이 차지하면서 대중화를 이뤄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랜저나 에쿠스 같은 고급 모델을 출시해서 브랜드 고급화, 돈이 되는 차를 팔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렉스턴 써밋은 비판을 많이 했던 겁니다. 애초에 서밋이라는 트림이 어울리는 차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이게 어울리게 보이도록 구성을 잘 해서 내놓은 것도 아닙니다. 승차감이 중요한 차에 AT 타이어를 달고 나오고 외관은 또 일반 렉스턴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이걸 보고 좋다고 하는 건 살짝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지금은 고급화를 해야 하는 단계도 아니고 렉스턴에 줄 긋는다고 해서 수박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토레스 쿠페랑 픽업트럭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렉스턴도 원래는 무쏘보다도 비싼 고급 SUV였습니다. 렉스턴의 명성을 지금 되찾으려면 정말 어렵고 F100부터 노를 저어야 한다고 봅니다. 이때부터 소재 고급화는 물론이고 첨단 사양과 옵션으로 무장하고 모빌리티 쇼에서 봤던 웅장한 디자인까지 더해진다. 이 정도면 팰리세이드나 모하비급으로 가격을 받아도 된다고 보고요. F100은 여기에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갖출 가능성도 높잖아요. 플래그십 모델로서 밀어줄 차는 이미 따로 있다는 거고, 그래서 지금 상황에 서밋을 내놓은 건 무리수라고 보는 겁니다. 단계적으로 천천히 가면 충분히 해낼 겁니다. 솔직히 토레스 쿠페의 디자인은 물론이고 토레스 픽업트럭도 콘셉트카랑 거의 똑같이 나온 걸 보고 많이 놀랐습니다. 올해는 판매량과 점유율에 초점을 맞춰주면 좋겠고요.
이걸 발판 삼아서 고급차도 서서히 출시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토레스 쿠페는 가격이 관심이 되어야 하는 차이기 때문에 부디 신중한 가격 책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존 KGM 차에는 없던 사양이 몇 가지 추가된다고 들었는데 이게 가격 상승의 명분이 되진 않았으면 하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